등산을 하기 전에 이렇게 기도해야 안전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등산을 떠나는 분들은 반드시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기도가 필수적이라는 점 아시나요? 한국인의 취미생활 순위에서 40대 이상에서 1위를 차지하는 것이 등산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3년간 연평균 10,277건의 등산사고 발생으로 전국에서 매년 108명이나 사망자가 발생한다고 하니 인명피해가 상당한 셈이죠. 소방청 통계에 따르면 인명피해가 가장 큰 10월과 11월 가을철 사망원인은 대부분 실족사, 조난사, 신체질환사였습니다. 제가 많은 성도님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것은 우리가 산에 오를 때 영적인 높이로도 올라가야 한다는 점이죠. 신체 근육만큼이나 영적 근육 강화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등산을 떠나는 분들은 반드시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기도가 필수적이죠. 그런데 자연 속에서, 산에서, 그 넓고 푸른 하늘 아래에서는 어째서 기도를 잊어버릴까요? 오늘 이 시간 저는 여러분들이 등산하기 전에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그 기도가 어떤 영적 의미를 가지는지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7가지 기도의 원칙들을 잘 챙기신다면 여러분의 신앙심과 생명에 대한 인식에 새로운 깊이를 더해줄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럼 함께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산 위에서 만나는 하나님의 임재. 생각해 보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등산을 할 때 어떤 경험을 하나요? 점점 높아지는 고도에 따라 세상이 작아 보입니다. 도시의 소음은 사라지고 차량의 경적음도 들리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의 귀에는 새소리, 바람소리, 우리의 발걸음 소리만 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적 침묵입니다. 성경에서 엘리야 선지자는 어디서 하나님을 만났을까요? 열왕기상 19장 11절에서 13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나가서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서라 하시니 그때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큰 바람이 일어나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여호와는 바람 속에 있지 아니하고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여호와는 지진 속에 있지 아니하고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여호와는 불 속에 있지 아니하고 불 후에 세미한 음성이 있는지라. 보셨나요? 하나님은 큰 바람 속에도 지진 속에도 불 속에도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지나간 후 고요한 음성 속에 계셨습니다. 우리가 등산을 하기 전에 기도할 때 우리는 이 미세한 음성을 들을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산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으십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잊지 말라고, 당신이 얼마나 소중한지 기억하라고, 당신의 삶이 얼마나 의미 있는지 깨달으라고. 그래서 많은 영적 지도자들이 산에서 기도했습니다. 예수님도 기도하실 때 산으로 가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에 기록된 말씀을 들어보세요. 예수께서 제자 중에서 12명을 택하시려고 밤이 새도록 기도하시고 그 구절 앞에 11절을 보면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산으로 가셨을까요? 왜 굳이 높은 곳에서 기도하셨을까요? 그것은 산이 우리를 하늘과 더 가깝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높이가 높을수록 우리의 시야는 넓어집니다. 우리의 관점이 변합니다. 세상의 것들이 작아 보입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 앞에 겸손해집니다. 등산을 가기 전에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산 위에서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두 번째, 등산 전 기도의 세 가지 의미. 이제 우리가 등산 전에 기도할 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등산 전 기도는 세 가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육체적 안전의 중보 기도입니다. 제가 목사로서 고백하겠습니다. 솔직히 저도 처음에는 등산 전에 기도하는 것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등산은 건강한 신체 활동이니까 물론 조심해야 하지만 왜 꼭 기도를 해야 할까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 저는 한 가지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 신도님 중 한 분이 있었습니다. 70대의 활발하신 할머니셨는데 정말 등산을 사랑하셨습니다. 매주 산에 오르셨고 항상 건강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달랐습니다. 그날 아침 그 할머니는 북한산 등산을 가시기 전에 그냥 한번 기도하셨다고 했습니다. 주님, 오늘 산에서 저를 지켜주세요. 단순한 기도였습니다. 하지만 정상에 다 올라가셨을 때 발을 헛디드셨습니다. 만약 그 순간에 기도하신 것처럼 주의 깊은 마음이 없었다면 어땠을까요? 큰 사고가 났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할머니는 기도로 준비된 마음으로 등산하셨고 그 깨어있는 의식 덕분에 혼자 넘어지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육체적 안전을 위한 기도의 힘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깨우고 주의를 집중시킵니다. 마태복음 26장 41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깨어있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깨어있어야 합니다. 기도는 우리를 깨어있게 만듭니다. 그래서 산에서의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줍니다. 둘째, 영적 준비의 시간입니다. 우리가 등산을 할 때 우리는 단순히 산을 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내면으로도 여행을 떠나는 것입니다. 산길은 가파르고 때로는 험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많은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의 선택, 우리의 미래에 대해 생각합니다. 등산 전에 기도를 한다는 것은 우리의 영혼을 정리하고 준비하는 행위입니다. 잠언 23장 7절을 보세요. 사람이 심중으로 생각한 바, 그 사람이 그러하니라.
우리가 어떤 생각으로 등산을 시작하는가에 따라 우리의 영혼 상태가 결정됩니다. 만약 우리가 불안한 마음으로 걱정이 많은 상태로 등산을 시작한다면 그 불안은 산 위에서 더욱 커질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기도하며 평안한 마음으로 등산을 시작한다면 산 위에서 우리는 그 평안을 누릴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 앞으로 정렬시킵니다. 셋째, 겸손함으로 시작하는 신앙입니다. 제가 이렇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등산을 할 때 우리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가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한국에서는 1000m 정도 산 위에서 바라본 세상은 정말 광대합니다. 저 멀리 보이는 강, 구름 아래의 도시, 끝이 없어 보이는 하늘. 그 모든 것을 보며 우리는 깨닫습니다. 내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가. 이것이 바로 경건함입니다. 시편 131편 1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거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높지 아니하며 내가 큰 일과 이루기 어려운 일을 힘입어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바로 겸손함입니다. 등산 전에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작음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기도하고 청하고 믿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등산 전 기도의 세 번째 의미, 겸손함으로 신앙을 시작하는 것의 의미입니다. 세 번째, 산길에서 만나는 신앙의 여정. 사랑하는 성도님들, 생각해 보세요. 등산 코스는 어떤 특징이 있나요? 내리막길도 있고 오르막길도 있습니다. 쉬어가는 쉼터도 있고 정상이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놀라운 영적 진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산길은 신앙의 여정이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계속해서 말하는 메타포입니다. 먼저, 가파른 길은 신앙의 도전입니다. 우리가 산을 오를 때 가장 힘든 부분이 언제일까요? 바로 가파른 언덕을 오를 때입니다. 숨이 차고 다리가 아프고 걸음이 무거워집니다. 이게 언제 끝날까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걸음을 멈추지 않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우리는 정상에 갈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모습이 아닌가요? 히브리서 12장 1, 2절의 의미를 들어보세요. 그러므로 우리도 이렇게 많은 증인들에게 둘러싸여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우리를 쉽게 엉키게 하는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경주하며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 앞에 놓인 삶의 경주입니다. 그것이 때로는 가파르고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멈추지 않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산을 오를 때 우리가 가파른 길에서 멈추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정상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휴식처는 은혜의 순간입니다. 등산을 하다 보면 중간중간 쉼터가 있습니다. 나무가 우거진 곳, 바위가 있는 곳, 물을 마실 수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우리는 숨을 고르고 물을 마시고 몸을 쉬게 됩니다. 그 순간의 기쁨이 얼마나 큰지 아시나요? 몇 분 전에는 힘들었던 다리도 그곳에서 회복되고 무거웠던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시편 23장 2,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잔잔한 물가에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푸른 풀밭, 잔잔한 물. 이것이 우리의 신앙 여정 속의 쉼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쳐서 멈출 때마다 우리에게 은혜의 순간을 주십니다. 그리고 정상은 영적 성취감입니다. 드디어 우리가 정상에 도달했습니다. 정상에서 바라본 세상은 정말 다릅니다. 모든 고생이 보상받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우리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났고 숨이 차도 계속 걸었고 넘어질 듯해도 버텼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여기 있습니다. 정상. 이것이 바로 신앙의 성취감입니다. 야곱이 밤중에 돌베개를 하고 잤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 자리를 베델, 즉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렀습니다. 그가 깨어났을 때 그는 말했습니다. 정녕 여호와께서 이곳에 계시도다. 우리가 신앙의 여정을 계속하면 우리도 이런 순간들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리고 등산 전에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이 여정 전체가 하나님과의 동행이라는 것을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네 번째, 기도 중에 깨닫는 생명의 소중함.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일상에서 얼마나 자주 생명에 대해 생각하나요? 아마도 거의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매일 일어나고 밥을 먹고 일을 하고 잠을 자는 그 반복을 당연하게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등산을 할 때는 다릅니다. 등산을 할 때, 특히 기도하며 등산을 할 때, 우리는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먼저, 자연 속에서 발견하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산에는 무엇이 있나요? 나무, 풀, 꽃, 돌, 흙, 물, 새, 곤충, 그리고 수없이 많은 생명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어떻게 자기 역할을 하고 있나요? 나무는 나무대로 자라고, 풀은 풀대로 자라고, 새는 새대로 울고, 곤충은 곤충대로 움직입니다. 그 누가 이들에게 이렇게 해라고 명령하나요? 그 누가 이들에게 일일이 지시를 하나요? 아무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질서 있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마태복음 6장 25에서 34절까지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먹을 것을 놓고 근심하지 말며 몸을 위하여 입을 것을 놓고 근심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옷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 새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산에서 새들을 보세요. 그들은 창고를 짓지 않습니다. 계획표를 세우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먹을 것을 찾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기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 같은 손으로 기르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매 순간의 감사함입니다. 등산을 하다 보면 정말 많은 것에 감사하게 됩니다. 아, 오늘 날씨가 좋아서 감사합니다. 아, 다리가 멀쩡해서 감사합니다. 아, 친구와 함께 이 경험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 숨을 쉴 수 있는 것이 감사합니다. 산 정상 근처에서 한 분이 있었습니다. 70대의 할아버지셨는데 그분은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이 먹도록 건강하게 살아있다는 게 정말 감사하다. 그분은 정상에 오르기까지 마실 물 한 모금도 감사하셨고 동료들의 도움도 감사하셨고 새벽의 햇빛도 감사하셨습니다. 그분의 얼굴에는 진정한 기쁨이 있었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그분은 매 순간을 감사함으로 경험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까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생명을 대하는 경건함입니다. 산에서 우리는 생명을 대하는 태도가 어떻게 바뀌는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길을 가다가 넘어진 새끼 새를 보았다고 합시다. 도시에서라면 어떨까요? 아마도 그냥 지나갈 겁니다. 하지만 산에서는 다릅니다. 우리는 그 작은 새를 보며 생각합니다. 이 작은 생명도 얼마나 귀한가. 그리고 우리는 그 새를 조심스레 돌려놓으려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을 대하는 경건함입니다. 우리가 등산 전에 기도할 때 우리는 이 모든 것을 경험하기 위해 마음을 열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산에서 내려올 때의 영적 변화. 이제 우리는 산을 내려갑니다. 정상에 도달했고 우리의 육체도 쉬었고 우리의 영혼도 회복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내려갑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가 산에서 내려올 때 우리는 같은 사람인가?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히 변했습니다. 산에서 내려올 때의 영적 변화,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먼저 기도한 마음으로 내려오기입니다. 산에서 내려올 때 우리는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이 마음을 지켜주세요. 주님, 이 평안을 잃지 않게 해주세요. 주님, 내려가는 이 길에서도 당신이 함께 하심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왜요? 왜냐하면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산 위에서 우리가 경험한 평안과 기쁨이 도시로 내려가면 흐릿해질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세상의 소음, 직장의 스트레스, 인간관계의 복잡함, 경제적 걱정들이 다시 우리를 짓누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이 경험을 잊지 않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일상으로 돌아가는 영적 사명입니다. 사실 우리가 산에 올라가는 것만이 영적인 경험이 아닙니다. 우리가 산에서 내려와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도 영적인 경험입니다. 왜요? 왜냐하면 우리가 산에서 배운 것들을 일상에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함을 경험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일상에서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산에서 우리는 형제자매들을 도우며 함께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일상에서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산에서 우리는 작은 것에 감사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일상에서도 작은 축복을 감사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사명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가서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우리가 산에서 경험한 영적 진리들을 이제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교회에서 실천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변화된 삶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등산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갈 때 우리의 집은 여전히 같은 집입니다. 우리의 직장은 여전히 같은 직장입니다. 우리의 일상은 여전히 같은 일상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의 마음이 다릅니다. 우리의 관점이 다릅니다. 우리의 태도가 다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로워졌도다. 우리가 진정한 등산을 했다면, 즉 기도하며 산을 오르고 내렸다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경험을 한 것입니다. 여섯 번째, 등산 중 위기 상황에서의 기도. 이제 우리는 현실적인 부분을 이야기해야 합니다. 등산은 항상 평탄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위기가 닥치기도 합니다. 그런 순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넘어질 것 같을 때입니다. 등산을 하다 보면 발을 헛디디거나 몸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 순간 우리의 첫 반응은 무엇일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라고 외치거나 주변 사람들을 찾습니다. 하지만 기도하며 등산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들은 그 순간에도 기도합니다. 주님, 단 한 단어입니다. 하지만 그 한 단어 속에는 얼마나 많은 신앙이 담겨 있는가요?
시편 27편 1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를 낳은 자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로다. 우리가 넘어질 것 같을 때 우리는 주님을 부릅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둘째, 숨이 차고 힘들 때입니다. 가파른 산길을 오르고 있습니다. 숨이 차고 다리가 무거워집니다. 이게 언제 끝날까? 정말 못 가겠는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순간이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왜요? 왜냐하면 우리가 포기할 생각을 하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도하며 등산하는 사람은 이 순간을 다르게 극복합니다. 그들은 멈춘 후 기도합니다. 주님, 제게 힘을 주세요. 한 발 한 발 나아갈 힘을 주세요. 빌립보서 4장 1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노니 나를 능하게 하시는 자로 말미암아 그러하니라. 우리는 홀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능하게 하십니다. 셋째, 길을 잃었을 때입니다. 산길은 때로 헷갈립니다. 이 길이 맞나? 아니면 저 길이 맞나? 길을 잃은 것 같은 불안감이 들 수 있습니다. 심지어 처음 가본 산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기도합니다. 주님, 제가 길을 잃었습니다. 저를 인도해 주세요. 시편 23편 3, 4절을 들어보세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입니다. 만약 우리가 길을 잃었다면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일곱 번째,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의 기쁨. 마지막으로 가장 아름다운 부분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기도는 혼자 하는 것이 더 좋지 않나? 아닙니다. 기도는 함께 할 때 더욱 강력합니다. 첫째, 가족과 함께하는 등산입니다. 부모님과 함께, 자녀와 함께, 형제자매와 함께 산을 가는 경험을 생각해 보세요. 등산 들머리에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 산길을 함께 오르며 서로를 격려하는 가족, 정상에서 함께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가족. 이보다 더 아름다운 신앙 체험이 있을까요? 마태복음 18장 19, 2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을 구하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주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거기 있느니라. 기도하는 가족, 함께 신앙을 나누는 가족. 여기에 예수님도 함께 하십니다. 둘째, 신앙 공동체와의 연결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등산 모임을 합니다. 그 모임에 함께 참여하는 많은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산을 오르며 우리는 영적 공동체의 일원임을 느낍니다. 혹시 누군가 힘들어하면 우리는 손을 내밉니다.
혹시 누군가 앞서 가면 우리는 따라갑니다. 혹시 누군가 뒤처지면 우리는 기다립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 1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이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한 몸입니다. 함께 산을 오르며 우리는 이 진리를 더욱 깊이 있게 느낄 수 있습니다. 셋째, 기도로 하나 되는 경험입니다. 등산 들머리에서 함께 기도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30명, 40명의 신앙인들이 원을 그리며 서 있습니다. 모두 눈을 감고 모두 기도합니다. 한 사람의 기도, 또 다른 사람의 기도, 또 또 다른 사람의 기도. 그 기도들이 하나로 모여 하늘로 올라갑니다. 그 순간의 영적 충만함이 얼마나 큰지 아시나요? 사도행전 2장 44, 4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며 재산과 소유를 팔아 모든 사람에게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함께 기도하며 함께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등산이라는 활동 속에서 기도라는 영적 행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우리 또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7가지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등산 전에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이러합니다. 첫째, 산 위에서 만나는 하나님의 임재 때문에. 둘째, 육체적 안전, 영적 준비, 겸손함이라는 세 가지 의미를 품고 있기 때문에. 셋째, 산길이 곧 신앙의 여정과 같고 그 모든 과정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기 위해. 넷째, 자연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생명의 소중함을 배우기 위해. 다섯째, 산에서 내려올 때 변화된 삶을 시작하기 위해. 여섯째, 위기의 순간에 주님을 부르고 기도할 수 있는 영적 힘을 얻기 위해. 일곱째, 공동체와 함께 기도하며 신앙의 기쁨을 나누기 위해 등이죠. 이 모든 것이 등산 전 기도가 가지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산에 가실 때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주님, 저를 이 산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산에서 당신을 만나게 해주세요. 제 발이 헛디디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제 영혼이 당신께 더욱 가까워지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이곳에서 배운 모든 것을 제 일상에 적용하는 은혜를 주세요. 아멘. 이 기도 속에는 경건함이 있습니다. 이 기도 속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이 기도 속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등산이 더 이상 단순한 육체 운동이 아니라 영혼의 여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산을 오르며 하나님의 위대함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산 위에서 평안을 찾고 정상에서 하늘의 기쁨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산에서 내려올 때 변화된 영혼을 가지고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격려의 댓글은 저희들의 전도활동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